와. 오늘 소금강산에 와보니까 너무너무 멋있고 절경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저는 지금 소금강산에 왔는데요. 소금강산은 금강산을 작게 축소시켜 놓은 것처럼 아름답다고 해서 지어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소금강 청학제는 전국의 소금강을 알리고 등산객의 안전과 풍작을 기원하는 제례 행사인데요. 제례 행사가 끝나고 농악 공연이라든지 줄다리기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요즘처럼 쌀쌀한 날씨에 소금강산을 한번 찾아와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그럼 소금강의 트레킹 코스도 경험하고 맛있는 먹방도 해보러 가볼게요. 소금강 출발! 하, 공기 진짜 좋다. 대박 사건! 와! 와, 진짜 크다! 와. 와. 도토리 먹고 있나 봐. 아, 귀여워. 오, 재밌었다. 오, 깨끗한데?
짜잔! 트레킹을 마치고 소금강산 상가 거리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Oh my God. 진짜 많지 않아요, 여러분들? 자, 이 앞에는 능이 백숙이에요. 그리고 양쪽에는 자연산 송이버섯이 둘러져 있고요. 더덕구이 무침, 해물파전, 버섯튀김, 버섯탕수, 나물전, 감자전. 그리고 우측에는요, 소금강산 나물들. 좌측에는요, 소금강산 나물들. 진짜 많죠, 여러분들. 아, 그리고 이쪽은요, 그 번영 회장님이 더덕주를 저한테 선물로 주셨어요. 너무너무 잘 먹겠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귀하게 모셔놓고요. 일단은 진짜 화면에 담길 수 없을 만큼 많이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다 먹을 순 없겠지만 혹시나 남으면 저희 스태프들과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콜라부터 딸고 갈까요? 콜라! <gasps> 이야, 아, 시원해. 트레킹하느라 목이 타가지고. 잠깐, 잠깐. 와, 토종닭이랍니다. 자, 능이백숙인데, 와, 이게 왜 능이백숙이냐면 이렇게 능이 버섯이 이렇게 크게 달려져 있어요. <gasps> 일단은 다리 닭다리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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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laughs> 닭다리. 자, 일단 먹어볼게요. 오. 야, 엄청 부드러워, 살이. 오, 오. 사실 간을 안 해도 되는데. 아, 좋다. 미쳤다. 자연산 송이. 오, 향기 좋아. 콕 찍어서. 이야. 향기 대박이야. 어머, 웬일이야?
와, 우와, 날개가 진짜 커. 야, 뜯어가지고. 약간 김치 대용으로 먹으면 좋을 것 같아. 너무 맛있어. 버섯탕수. 너무 맛있어. 세상에. 아, 맞다. 지금 양쪽에 나물들이 있잖아요. 요거를 따로 이렇게 원래는 24가지가 나오는데요. 오늘은 21가지가 나와 있거든요. 요거를 한번 비빔밥으로 한번 만들어서 먹어볼게요. 사장님, 저 비빔밥 그릇 좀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와, 일단은 요 그릇을 주셨거든요. 여기에다가 이 나물들을 다 몽땅 넣어가지고 한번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리 하나 날개 하나 먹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비빔밥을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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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계란 후라이를 살짝 얹어서 완성! 자, 이제 비벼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어우, 불편하니까? 아, 계란에 참기름이 묻어 있었어. 센스 있으시네, 사장님. 와, 대박. 꽃 향기가 이게 다 자연산 나물이래요. 소금강산에서 나는. 향기가 달라, 달라, 달라. 미쳤는데? 대박 사건. 건강해지는 기분이야. 이번에는 해물파전. 너무 많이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와. 원래 보통 등산하고 내려오면 그 밑에 산 밑에 있는 맛집들이 최고 찐맛집인 거 알죠? 여기 소금강산 밑에 있는 상가들이 아까 보니까 되게 카페 같고 이뻤거든요. 음식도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놀러 오셔갖고 맛보세요. 이건 나만 먹을 수 없어. 다 맛있어, 다 맛있어. 어떻게 된 게. 비빔밥을 남겨줄 게 없다. 미안하다. 너무 맛있어서 <laughs> 다 먹었다. 이건 감자전. 어떤 맛일까? 겉은 바삭한데 안엔 되게 촉촉해. 이거. 우와! 엄청 향기로워, 엄청 향기로워. 어머머. 오. 이 더덕도 너무너무 신선하고 김치 대용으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와. 아니, 트레킹을 해서 맛있는 걸까? 아니면 여기가 원래 맛있는 걸까? 제가 볼 때는 원래 맛있는 것 같아요. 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세상에.
오늘 이렇게 소금강산에 와서 재밌게 트레킹도 해보고요. 소금강산 음식거리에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도 먹어봤는데요. 사실 저는 강릉하면 바다만 떠올리기 십상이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오늘 소금강산에 와보니까 너무너무 멋있고 절경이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꼭 추천드려요. 꼭 와보세요. 강릉의 소금강산 진짜 멋있고 맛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추천합니다. 꼭 놀러오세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와, 대박이다. 그 백숙 어디 갔어?